귀납법 내용 중에서 이제 점화식을 도출, 그러니까 만들어내서 해결해야 돼. 문장제 문제들은 대부분 점화식 자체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네.
가장 기본적인 게 이런 문제야. 지금 보면 5리터 물을 그릇 A에 2리터, B에는 3리터 나눠 담았어.
네.
그릇 A에서 50%의 물을 퍼내갖고, 그러니까 절반이네.
네.
B에 붓고, 이 그릇 B에서 50% 물을 퍼내갖고 다시 그릇 A에 붓는다.
네.
이걸 N에 반복한 후 A 그릇의 물의 양을 AN이라고 한대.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문제가 되냐면 A 뭐 그릇이 있을 거 아니야.
네.
B가 있어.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10번 반복한 후에 A 그릇에 남아있는 물의 양이 얼마냐면 이렇게 물어볼 거란 말이지.
네.
근데 그걸 처음부터 하려고 그러면 힘들다고. 10번까지 하려고 그러면.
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일단 제일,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항상 n번 시행 후 A 그릇에 남아있는 물의 양을 AN이라고 해보자.
네.
그럼 B 그릇에 남아있는 물의 양은 얼마일까?
예.
예이씨. 여기다 욕해줘?
O 마이너스 AN.
그러니까 생각을 하라고. 욕을 안 먹으려면 생각을 하라고.
<laughs> 아, BN도 나쁘지 않잖아요.
그러면 수열이 두 종류가 나오잖아. 진짜야.
<laughs> 진짜요?
자, 이렇게 두면 되겠지.
네.
왜 그 얘기를 하냐면 항상 이래놓고 한 번 더 시행할 때. 한 번 더 시행할 때. 됐나? 한 번 더 시행하면 어떻게 되겠어? 한 번 더 시행하면 A에 남아있는 게 표현은 AN 플러스 1이겠지?
AM. 네.
그럼 B에 남아있는 건 5 빼기 AN, 물의 양, 전체 양은 안 변하니까 뭐 이렇게 둘 수 있을 텐데, 우린 뭘 할 거냐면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얘들을 이용해서 얘를 표현하면 그게 점화식이 돼버리는 거란 말이야.
네. 네.
이해가 안 가? 그럼 잘 봐. A 그릇에 AN만큼 남아있지?
네.
여기는 5 빼기 AN만큼 있지, 물이?
네.
이해 갔어?
네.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시행한다는 게 어떤 거야? A 그릇에서 절반을 B로 보낸대.
네.
그럼 B에 있는 놈은 뭐가 돼? 5-AN이 있었는데 여기에 2분의 1 AN이 오겠지?
네. 네.
그리고 이게 B 거야.
네.
A 거에는 2분의 1 AN이 남아있겠지?
네.
이 시행으로 끝난 게 아니고 다시 이제 이거의 절반을 1로 보내야 되겠지?
네.
그럼 이거 절반이 얼마냐면 2분의 1에 됐나 안 됐나?
됐어요.
얘는 5 마이너스 2분의 1 AN이지?
네. 네.
이게 절반이야.
네.
2분의 1 했어.
네.
이게 남고 가는 놈도 이놈이 가겠지?
네.
반반 나눠 섞으니까? 그럼 여기 거는 2분의 1 AN인데 여기다가 2분의 1에 5 마이너스 2분의 1 AN이 오게 되지?
네. 네.
이게 뭔 거야? AN 플러스 1인 거지.
2n 플러스 1. 네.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그러면 정리해주면 AN 플러스 1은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AN 마이너스 4분의 1 AN인데 여기 있으니까 플러스 4분의 1 AN 플러스 2분의 5 이렇게 된 거지.
네. 네.
점화식이 나왔지.
네.
이게 어제 했던 유형 중에 하나지.
네.
점화식 PAN 플러스 Q 형태거든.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여기서 PQ를 구하라 했으니까 구한 거고.
네.
됐나?
됐어요.
그럼 만약 이제 초항은 얼마야? 그럼 초항이라는 거 잘 생각해야 돼. 한 번 시행했을 때가 초항이거든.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제일 처음에 여기 얼마 준대? 2.
1, 3.
얘는 그럼 3이 됐을 텐데 이건 초항이 아니고 한 번 시행해야 A1인 거야.
네.
N번 시행 후니까.
네.
맞아 안 맞아? 그럼 얘는 여기 집어넣어도 돼.
맞아요.
어차피 과정은 똑같을 테니까 얘를 2를 여기 집어넣어주면
네.
2분의 1 더하기 2분의 5니까 얼마가 돼? 3이지. 이게 A1인 거야.
네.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어요.
이해 갔니?
네.
그러면 A1은 3이고, 자 이제 어제 했던 거 복습해보면 AM 어떻게 한다고? AM 플러스 1 빼기 T는 4분의 1에 AM 빼기 T.
T, E,
그래서 오히려 전개해서 AM 플러스 1은 4분의 1 AM 마이너스 4분의 1 T인데 플러스 T니까 플러스 4분의 3T지?
네.
맞아?
네.
이게 얼마가 돼야 돼?
2분의 네.
2분의 5가 돼야 되겠지. 그럼 T는 2분의 5 플러스, 아 플러스란다. 곱하기 3분의 4지?
네.
이해 갔어?
갔어요.
2고 얼마야?
3분의 10.
3분의 10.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 n 플러스 1 빼기 3분의 10은 4분의 1에 an 빼기 3분의 10. 어? 근데 왜 초항 음수가 나오니? 말이 안 되는데?
A1이 아까 얼마였지? 3이었지?
네.
맞지?
네.
뭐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 점화식을 잘못 냈나? 5-an. 이거 필요 없고 참. 2분의 1 an한테. 응? 이게 뭐야?
여기서 이렇게.
아, 이건
B를 다시 2분의 1에서 더한 거.
b가 뭐였지? 5 빼기 an이었지?
네.
2분의 1 an 맞지?
네.
그러면 5 마이너스 2분의 1 an. 에 2분의 1 더했어.
네. 1 더해서.
그러면 2분의 1 an 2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1 an이잖아.
네.
플러스 4분의 1 an 플러스 2분의 5.
네. 네.
이게 an 플러스 1이지?
네.
풀 게 없는데? an 플러스 1 마이너스 t는 4분의 1. 아, 상관없나? 없나? 상관없나 보다. 그럼 일단 초항이 음수라서 좀 찝찝해서 선생님 그랬는데 계산 틀린 게 없으면 맞겠지 뭐. 그러면
엥? 초항이 음수일 수 있어요?
얘한테는 등비수열의 초항이 음수일 수 있는 거라니까?
아, 네.
이해가 안 가.
가요.
그러면 B1이 얼마야? B1이 A1이 아까 얼마야? 3이었지?
네.
빼기 3분의 10 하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이네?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bn하면 마이너스 3분의 1의 공비 4분의 1의 n-1제곱이지?
네.
그게 뭐냐면 an 빼기 3분의 10이란 말이야.
네.
그러니까 an은 3분의 10 빼기 3분의 1에 4분의 1에 n-1제곱인 거지.
네.
이해됐나 안 됐나?
됐어요.
알아들었나?
네.
그래서 아까 뭐 10번 시행했다 그러면 10 집어넣어주면 3분의 10에서 마이너스 3분의 1에 4분의 1의 9제곱을 빼면 되겠지.
네.
그래도 양수겠지. 이 숫자 워낙 작을 테니까.
네.
이해 가는가?
가요.
이렇게 하는 거. 요 점화식 만들어내는 거.
네.
똑같은 의미니까 새로 해봐야 돼.
네.
이런 점화식은 오히려 쉬워. 점화식은 쉬운데 여긴 비슷한 게 없는데? 점화식 만드는 게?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
N명의 학생을 두 개 조로 나누는 방법 뭔지 몰라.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방법 수가 있을 거야, 경우의 수가. N명을 두 개 조로 나누는 방법의 수를 AN이라고 한대.
네.
그때 AN 플러스 1은 그럼 뭘까? AN으로 표현하는 거야. 이걸 이용해서. 된다, 안 된다?
됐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 AN 플러스 1이라는 의미는 학생이 한 명, 얘 기준에서 보면 학생이 한 명 더 어떻게 됐다는 거야?
네. 맞아.
늘었다는 거잖아.
네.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그러면 어떤 의미가 생기냐면 n명의 학생이 있어.
네.
숫자를 들어서 얘기해볼까? 예를 들어서 10명의 학생이 있어.
네.
두 개 조로 나눴어.
네.
그럼 어떻게 돼? 뭐 한 명, 9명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조들이 있을 거 아니야? 두 개로 나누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야?
네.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겠지.
네.
근데 한 명이 추가로 더 들어오게 되면 됐나?
네. 네.
한 명이 추가로 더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 이 한 명이 어차피 두 개 조로 나눠야 돼.
네. 네.
맞지? 그러면 그 한 명이 이 경우의 수에서 어떻게 하면 돼?
곱하기.
왜 곱하기 2야? 뭐 막 하냐?
그냥 해봤어요. <laughs>
생각도 안 하고 시아나?
네.
생각을 해야지. 어떻게 하면 될까? 이 경우가 지금 AN개라니까, 이 개수가.
네.
개수가.
네.
그럼 그 한 명이
네.
요 개수가 AN개인데 한 명이 추가로 들어올 때 예를 들어 여기 3명, 7명 있다고 10명이라고 했으면 이 한 명이 여기 들어감으로써 4명, 왜냐면 두 개 조가 돼야 되니까 4명, 7명.
네. 네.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 되든가 3명, 8명이 되겠지?
네.
그럼 몇 가지가 생겨? 이 한 경우가 몇 배가 돼?
네.
두 배가 되는 거야.
네.
원래 한 가지 경우인데 얘가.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나?
알겠어요.
얘도 몇 배 되겠어? 두 가지, 이 한 가지가 두 가지로 되는 거지.
네.
이 한 명이 여기 들어가든가 여기 들어가든가.
네.
그러면 이게 AN개였다면 이 한 명이 더 추가됨으로써 개수는 몇 개로 늘어가는 거야?
네.
AN의 두 배.
엥, 맞잖아요.
아직 안 끝났다고 생각을 하라고. 그 다음 뭐가 있겠어? 한 명 여기 안 들어가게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야.
네.
그게 뭐겠어?
그게 뭐겠냐고. 다시 말하면 이 속에 없는 게 하나 있어. 뭘까? N명, 빵명은 경우의 수가 있어 없어 여기?
없어요.
없지 애초에.
네.
하지만 한 명 들어가면 한 명하고 N명이 되는 거야. 이 한 경우가 더 생겨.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한 명이 원래 AN개 경우들이 이렇게 있었다면 그 각 경우마다 이 한 놈이 이쪽 팀에 들어가느냐 이쪽 팀에 들어가느냐 해서 두 배가 되는데 추가로 한 명 나 혼자 팀 할래 니들 다 먹어 이럴 수 있단 말이야.
네. 네.
그게 하나가 플러스가 되겠지.
네.
맞긴 뭐가 맞아 씨. 되나 안 되나.
됐어요.
따라서 AN 플러스 1은 한 명이 더 추가됨으로써 생기는 경우의 수는 A 원래 n명을 가지고 두 개로 나누던 두 개조로 나누던 경우의 수의 두 배에다가 추가로 새로 생기는 한 명짜리 팀 이거 되나 안 되나.
네. 됐어요.
요렇게 생긴다. 요렇게. 그럼 PANQ 형태지.
네.
되나 안 되나.
됐어요.
3번이 답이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냐?
예.
점화식 도출하는 문제 중에 또 대표적인 게 잘 봐. 검은 돌, 흰 돌이 있는데 이걸 가지고 10개 칸을 채우려고 해.
네. 네.
단 흰 돌은 이웃 불가.
네.
연속해서 쓸 수 없어.
네.
그때 이걸 줄 세우는 10개의 칸을 채우는 방법의 수 어떻게 될까? 이거 물어본다고 해서 알 수는 없고 설명을 해줄게. 잘 봐.
네.
이걸 하려 그러면 너무 힘들지. 예를 들어 좀 쉬운 얘기로 칸이 3개 있어, 3개.
네.
그래서 흰 돌은 이웃 불가하면서 검은 돌은 상관없어.
네.
채울 수 있는 방법 중에 몇 개가 있을까? 자, 흰 돌로 시작하면 흰 돌은 이웃 불가니까 무조건 뭐가 와야 돼?
네. 검,
검은 돌. 이 뒤에는 뭐가 올 수 있어?
둘,
흰도 올 수도 있고 검은 돌 올 수도 있지.
네.
맞아, 맞아.
맞아요.
처음이 검은 돌로 시작하면 여기 뭐야? 흰 돌 아니면 검은 돌 다 올 수 있지?
네.
근데 흰 돌 뒤에는 반드시 검은 돌이 와야 되고 검은 돌 왔으면 얘는 흰 돌도 오고 검은 돌도 오지?
네. 네.
그럼 몇 가지가 생기는 거야?
다섯 개.
5개가 생기겠지?
네.
근데 이런 식으로 10칸을 채우려고 하면 언제 다 해? 못한단 말이지.
네.
이해 가 안 가?
가요.
잘 봐 이제부터.
여기 n개 칸이 있어.
네.
N개의 칸을 이런 식으로 채우는, n개의 칸을 채우는 경우의 수 자체를 an이라고 해보자.
네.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an인 거야, 실제로.
네.
근데 이 an, n개 칸을 채우는 방법 중에는 방금 전에 선생님 시작했다시피 검은 돌로 시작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흰 돌로 시작하는 경우가 있을 거야.
네.
어차피 이 두 종류 중에 하나야.
네.
근데 검은 돌로 시작하면 이 칸은 몇 개가 돼 이제?
9개요.
뭐, 10개 아니고 지금 n개라니까 새끼야.
N-1개요.
n-1개지.
네.
이 n-1개를 채우는 방법수는 an-1이겠지.
네.
n개를 채우는 방법수를 경우의 수를 an이라고 했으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얘기지. 이 an개 중에는, 이 an개의 경우 중에는 검은 돌로 시작하는 놈이 이만큼 있을 건데 얼마만큼 있다고?
네.
이만큼 있을 거야. 이걸 채우는 방법만큼 있는 거지.
네.
흰 돌로 시작하는 놈은 반드시 그 뒤에 뭐가 와야 돼? 검은 돌이 꼭 와야 돼. 얘는 상관이 없는데 흰 돌로 시작하는 이 뒤에 얘가 정해져 버리니까 이 칸은 n-2개겠지?
네. 네.
그럼 자, 이제 얘를 채우는 방법수는 an-2가 되겠지?
네.
그러면 n개 칸을 채우는 방법수를 an이라고 했을 때 그 an개는 두 종류로 나눠지는데 경우들이 검은 돌로 시작하는 놈이 이만큼 있을까?
네.
얼마만큼 있어? 표현한 대로 이만큼 있겠지.
네.
흰 돌로 시작하는 놈은 그 다음에 꼭 검은 돌이 무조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만큼 있겠지.
네.
이 뒤에 채우는 경우만큼. 이 둘이 합친 게 뭐겠어?
A N.
an인 거지. 다시 말하면 an-2 더하기 an-1은 an인 거야.
네.
근데 이 점화식은 우리가 배운 점화식이 아니야.
네.
왜냐하면 연속된 세 개는 앞에 계수들의 합이 0이 돼야 우리가 만들어낸 계차수열이 등비수열이 되거든.
네.
얘는 그게 아니란 말이야.
네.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점화식 자체를 활용해야 되는 거야, 무조건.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앞에 거 두 개 더해서 다음 게 나오는 거야.
네.
이걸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그래.
아,
그래서 그러면 한 개 칸 A1은 뭐겠어? 한 개 칸을 채우는 방법이잖아.
네.
몇 개 있어?
두 개요.
A2는 두 개의 칸을 채우는 방법이거든?
네.
몇 개 있을까?
세 개요.
흰 돌, 검은 돌, 검은 돌, 검은 돌, 검은 돌, 흰 돌.
네.
흰 돌, 흰 돌 안 되니까.
네.
그럼 세 개지.
네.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해야 돼? 이 둘이 더하면 다음 게 나와.
더해요.
얼마야?
5요.
아까 5 나왔지?
네.
A6은 8인 거고, A7은 13, A8은 21, A9는 34, A10은 이 둘이 더하겠지?
8이요. 3이요. 55.
55.
됐나 안 됐나?
됐어요.
이것도 결과적으로 점화식 나와서 해야 되는 문제. 이해됐나?
넹.
그 다음 점화식 내용 중에 어떤 게 주로 나오냐면, 아, 이거 그림 그리기 어려운데.
아, 이거 싫어.
나도 네가 싫어. 이거 알지 이거?
네.
원판. 그 작은 거 위에 큰 거 못 오는 거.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여기 이렇게 해서 그림 예술인데. 뭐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이런 게임판이 있어.
네. 네.
됐나 안 됐나?
됐어요.
자, 규칙은 알지?
네.
작은 거 위에 큰 거는 못 와.
네.
해서 요 막대기에서 이놈이 됐든 이놈이 됐든 어느 막대기는 상관이 없어.
네.
어느 다른 막대기로 다 옮겨가는데 이동하는 최단 이동 횟수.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예를 들어서 판이 10개일 때 다 했어?
네.
필기만 다 했다는 거지.
아니, 문제 좀 풀면 돼요.
다 풀어야지.
아니, 아까 저 쉬는 시간에 좀 풀어가지고.
아, 벌써 됐어? 오케이, 카드 좋아.
네.
응. 이게 10개일 때 10개를 다 옮기는 최단 이동 횟수를 구해라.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것도 마찬가지. 점화식을 끄집어내야 돼.
네.
다시 말하면 n개를 원판 n개를
네.
그러니까 작은 거 위에는 큰 거 못 오는 그 규칙을 지켜가면서 됐나?
네. 네.
다른 막대기 하나로 옮기는데 사용하는 최단 횟수를 우리가 이동 횟수를 AN이라고 하자.
네. 네.
됐나?
네.
그럼 끝난 거야.
네.
왜? 그럼 원판이 한 개 더 있어.
네.
원판이 하나 더 있어.
네.
원판이 하나 더 있으면 그걸 이동하는 횟수는 AN 플러스 1이겠지?
네.
얘를 이용해서 얘를 만들어내야 돼. 얘를 어떻게 이용하면 얘가 될까 이 말이야. 됐나?
네.
어떻게 하면 될까?
안녕히 계세요.
어떻게 하면 되겠어?
모르겠는데요.
왜?
네?
잘 봐. 아, 또 그려야 돼, 씨. 예를 들어, 아이씨. 아,
그냥 대충 그리면 안 돼요?
대충 그릴 거야. 원판이 이렇게 n개가 있단 말이야.
네.
n 플러스 1개가 있어.
네.
이렇게 있겠지?
네.
있어. 그러면 짝대기를 여기 지금 이 원판이 몇 개라고?
네. N 플러스 1.
1개인 거야. 한 개 더 있단 말이야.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요 한 칸 전까지 요 몇 개?
N개요.
n개를 이쪽이 됐든 이쪽이 됐든 어느 한쪽이 어쨌든 얘를 이쪽으로 옮기는 데 사용되는 횟수가 얼마만큼이야?
네. AN.
AN번만큼 이동했겠지?
네.
그럼 어떤 상황이 돼? 얘들 다 없어지고 얘만 남지, 얘만.
네.
한 판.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리고 얘는 요 위에서부터 이까지가 이쪽에 와 있겠지, 이렇게.
네.
그게 AN, 그러니까 AN만큼 이동했을 거야. 이 횟수만큼.
네.
됐나, 안 됐나?
됐어요.
그 다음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남아있는 한 개를 어디로 옮겨? 다른 데로 옮기겠지.
네.
그럼 일단 이동해서 한번 일어났네?
네.
1만큼 이동했어.
네.
그 다음 이쪽에 있는 놈들을 1로 이동할 거 아니야.
다시 A.
다시 AN이지.
네.
이게 AN 플러스 1이지.
다 했어요.
됐어? 내일 보자.
4시.
너 머리 감고 와. 좋댄다. AN 플러스 1은 2AN 플러스 1이라는 점화식이 만들어진 거야.
2AN. 네.
그럼 자, A1은 얼마야? 1이지.
네.
한 번 옮기는데, 하나 옮기는데 필요한 이동 횟수니까.
네.
맞아. 한 개짜리 옮길 때.
네.
그러면 여기 AN 플러스 1 빼기 t는 2의 AN 빼기 t 이렇게 되겠지.
네.
됐나 안 됐나?
됐어요.
정리해보면 바로 하자. 마이너스 2t인데 t 넣으면 마이너스 t거든?
네.
1이니까 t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겠지?
네.
그러면 an 플러스 1 플러스 1은 2의 an 플러스 1이 되겠지.
네.
그럼 a1이 1이었으니까 이 초항은 2지?
네.
그럼 바로 하자. 이제 치환할 필요 없이. 이게 n번째 항이지?
네.
뭐냐? 2의 n제곱이 되겠지.
네.
2고 공비가 2니까.
네.
그럼 an은 뭐야? 2의 n제곱 빼기 1이지.
네.
그럼 10개를 이동할 때 이동 횟수는 1023인 거지.
네.
됐나 안 됐나?
됐어요.
알아들었냐?
네.
뭐 그런 식으로 구하면 되고.
그럼 뭐야? 이게 뭐냐고. 그러니까 SN과 AN이 동시에 나오면 하나로 통일시켜야 돼.
네. 음.
SN도 나오고 AN도 나오는데 헷갈려서 어떻게 하냐. 그럼 이게 뭐겠냐고. 잘 생각해봐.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돼. 다 이게 특히 고등수학은 다 기호로 표현되기 때문에 그걸 말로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뭐가 문제가 풀린단 말이야. 이게 뭐겠어? SN 플러스 1에서 SN 마이너스 뺐다니까?
AM 플러스 AM 플러스.
그래. 그럼 끝난 거야.
아.
그거 제곱하고 이거 넘기면 뭐 좋아가지고 바보야?
<laughs> 아니, 그걸 몰라서 못 풀 수 있어요.
제로 해야 되겠지?
엥.
이런 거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어, 그래. 해서 빼야지.
뺐는데요?
응, 빼면 저맛이 나올 거 아니야. 근데 뭐 이상하게 나왔어? 뭘 웃어. 이게 마이너스 플러스 뭐 해결이 되냐? 안 될 것 같은데? 식을 뭐 정리를 잘못했네.
다시 해볼게요.
점화식은 여기까지.
네.